안녕하십니까. 한국의 살인수술 사업의 실상을 전 세계 사람들이 알리고 있는 한국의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벤데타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국회의 국정감사장에 참고인으로 출석하여 한국 사회가 자국민들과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영업하고 있는 인간 도살장 수술 사업의 실상을 대한민국 보건복지위 소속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을 상대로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국정감사장에 증인 혹은 참고인으로 출석한 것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지난 육 년 동안 동의 없는 수술은 야만적인 범죄 수술이다 라는 인류 보편적인 상식을 사람들에게 알려온 저희 발자취 중 대표적인 자료 세 가지를 편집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의 신체에 전신 마취제를 투여해놓고 생명부지에 모르는 사람이 그 사람의 신체를 칼이나 전기톱, 가위로 절개하고 절단하고 적출하게 되면 그것은 사이코 수술입니다. 그런 사이코 수술 사업이 어마어마한 돈벌이 사업이 되어 여러분들과 가족들의 신체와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데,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라는 곳에서 전혀 모르는 체하고 있는 엽기적인 나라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곳뿐입니다. 유령수술을 당하다가 살해당하거나 불구가 된 사람들이 산처럼 쌓여가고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 체하고 침묵하고 있는 엽기적인 나라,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들은 여러분들의 신체를 돈벌이가 되는 정육점의 고깃덩어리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부디 닥터벤데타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만이라도 처참한 대한민국 성형수술실의 실체를 직시하시고 유령수술대에서 처참하게 최후를 맞이하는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난 십 일 대한성형외과 의사회의 대국민 사과가 있었습니다.
고발 조치까지 불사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당연히 해야죠.
그럼 이게 어, 어떤 게 됩니까? 이 저
저 굉장히 많은 법을 어겼습니다. 진료라는 전제하에서 의사가 하는 상해, 상해잖아요.
예. 예, 예.
그 수술 행위에 대해서는 상해죄를 그거 뭡니까? 그 위법성을 조각시켜 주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분은 한 번도 진료를 안 했다는 거예요.
예.
안 하고 환자가 수술대에 누워 있는데 수면 마취가 돼서 깊이 잠든 사람을 처음 대면하고.
예. 아.
아, 유령수술 근절을 위해서 백방으로 뛰고 계신 분이신데요. 김선웅 대한성형외과 특임 법제이사님 오셨죠? 그렇지만 여전히 개선이 안 되고 그 유령수술이나 공장형 동시 수술의 가장 큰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 그러면 대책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간단하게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대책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인류 보편적인 그 형사 규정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 동의, 동의 없는 수술, 비동의 수술이라고 그러죠. 그 비동의 수술에 대해서 명백하게 형사 규정이 있습니다. 인류 보편적으로 상해, 중상해, 살인, 미수, 살인. 예, 그거를 적용하면 됩니다.